그래서 좀 궁금한 게 이렇게 가족에게만 아주 몰두하시는 이제 그런 이유가 혹시 지헌 씨의 이 내면 안에 좀 외로움과 고독감 혹시 좀 이런 게 있어서일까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문장완성 검사 제가 이렇게 우리 지헌 씨 하신 거 몇 가지 아 요거는 좀 같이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 눈에 띄는 게 있는데요.
네, 네, 아. 아, 네.
내가 늘 원하기는 함께 있는 것.
네, 네.
함께가 너무 중요하세요.
네.
시간과 공간을 같이 사용하는 것 이퀄 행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내가 어렸을 때는 가난하고 외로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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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리석게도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먼 훗날의 외로움.
아, 제가 이렇게 썼죠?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지헌 씨 내면 안에
아, 네, 네.
음.
외로움이 굉장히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좀 외롭게 크셨어요?
어, 우선은 그 집에서 어릴 때 제 기억 속에 집에서 부모님과 뭘 이렇게 맛있는 뭐 외식을 한다든지 집에서 재미있는 게임을 한다든지 그거는 그냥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한 번도.
음. 음.
그리고 또 남동생이 이제 하나 있는데 남동생과의 추억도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어린 시절 쭉 크면서 좀 가족이 좀 친밀하고 끈끈하기보다는 좀 소원하고 대면대면 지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좀 그럴 만한 좀 이유가 있을까요? 좀 어, 네.
예, 너무, 우선 너무 바쁘셨고 두 분 당연히 이제 맞벌이셨고 늘 싸우셨어요.
음.
늘 집에서는 이렇게 좋은 대화가 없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더 친구에게 의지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어떤 사랑을 나누고 싶고 뭔가 즐거운 어떤 스킨십을 하고 싶고 이런 거에 굉장히 예민한 사람인 거는 근데 그거를 친구들에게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그렇죠. 어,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거기에서까지 친구들하고 매일 같이 자면서 하루는 우리 집, 하루는 너희 집
네.
음.
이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제가 거기에 정말 많이 의지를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친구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음, 음.
우리가 제가 이제부터 드릴 말씀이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요. 사실 자녀는 아, 내가 부모한테 굉장히 사랑받는 존재구나.
음.
부모가 나를 굉장히 소중하게 대해주는구나. 그냥 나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해주는구나. 이것을 받기 원하는 거는 절대 무리한 요구가 아니거든요.
음.
이런 과정에서 굉장히 자기의 어떤 자존감, 내가 얼마나 귀한 사람이라는 거, 근데 이거를 쫙 느끼고 커나간단 말이에요.
또, 또 지헌 씨는 워낙 사람 자체가 누군가 내 옆에서 굉장히 나한테 따뜻한 이 정서적인 교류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신 분인 것 같아요.
음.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게 가정 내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좀 충분히 이렇게 채워지지 않으면 그걸 채우기 위해 찾지요.
네. 네.
그게 아마 친구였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친구와 굉장히 지금 자녀와 관계를 맺듯 아주 음.
음.
밀착된 그냥 거의 거기에 매달리는 그런 관계를 맺으셨는데 보통 이렇게 외롭고 고독한 사람들은요.
맞습니다. 네. 음.
어, 일부 관계에 굉장히 이제 많이 몰두를 하면 가족뿐만 아니라 다른 관계에서도 굉장히 그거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몰두를 하는데 한때는 그러셨다가 지금은 거의 가족 이외의 모든 관계를 다 지금 안 하고 계시거든요.
예, 예. 음, 음. 그렇죠. 네.
그렇다면 제가 아까 들으면서 어, 이거 뭔가 굉장히 믿었던 사람, 굉장히 가깝다고 생각했던
네.
음.
친구가 어, 나를 배신하네.
네. 네.
이런 굉장히 깊은 배신감.
네.
그냥 지헌 씨 입장에서 그렇게 느끼는 거죠. 뭐 이렇게 배신을 할 수도 있네. 이런 아주 깊은 상처를 입으셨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네. 그게 제가 서른 살 될 무렵에
음.
제가 정말 힘들었을 때
음.
제가 진짜 밤을 새고 울었지.
음.
내가 밤을 새고 울었어요.
음.
예.
음.
어, 아침에 예배를 한참 드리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 예배 중에 이제 새벽에 날을 새고 친구가 이제 술을 먹고 전화가 온 거예요.
음. 음.
야, 뭐 하냐? 어, 나 이제 새벽이니까, 나 이제 새벽 다섯 시니까 이제 일어나서 가족끼리 예배 좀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어. 그랬더니 이제 거기서 전화해야 되고 이제 예배? 이제 비웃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음.
야, 뭐, 야, 우리한테 연락, 연락이라도 한번 하고, 너 애들 뭐 너만 애기 있어?
음.
너만 가족 있어? 그게 그렇게 중요해? 말해? 아, 이건 정말 연을 끊어야 되는 존재구나. 이 친구라는 관계 자체가 굉장히 마음의 어떤 감정에 소모되는 리스크만 계속 안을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구나.
음. 음.
이거 정말 쓸데없구나.
음.
그냥 끝내자. 아, 내가 이 정도의 관계에 지난 이십 년을 그렇게 서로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부모님께 인사하면서 내가 그렇게 무슨 가족처럼 올인했구나.
그렇죠.
예.
이게 중요한 얘기야. 그렇죠.
예.
이게 중요한 얘기야. 가족처럼 생각했기 때문에 그 말에 마음이 상처가 있는 거죠.
음, 음.
왜냐하면 그냥 그냥의 관계로 생각하면 그거는 사무적인 관계라고 보니까 사무적으로 깔끔하게 딱 계산을 하는 게 오히려 더 편한데 지헌 씨 입장에서는 어릴 때 친구들은
음, 음.
음.
그냥 친구가 아닌 거죠.
예, 예, 예.
나의 모든 것들을 쏟아부었던 어쩌면 가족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 생각을 했던 그런 관계였는데 내가 생각했던 그러한 관계하고는 좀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음, 음.
그러면 이제 슬픈 거지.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아이들하고도 약간 맥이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어, 관계가 바뀌는 거는 배신이라고 느끼시는 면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네. 이게 너무 강력하게 자리를 잡으면 아이들은 아빠를 배신한 게 아니라 아빠가 줬던 그 깊은 사랑과 그 사랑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더 성장해서 더 좋은 쪽으로 변해 나가는 건데
아, 네네. 어, 네. 음.
음.
이 변하는 거를 사랑에 대한 배신이라고 자꾸 생각을 하시면
음.
음.
더 마음이 힘들지 않으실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와, 어, 네. 네네네.
네.
친구들하고 놀고 왔는데 표정이 너무 환하고 너무 좋으면 행복했어?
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나와서 나를 봤을 텐데 식탁으로 그냥 가는 거예요. 가슴이 갑자기, 갑자기 가슴이 뛰는 거예요. 막 이렇게 두근두근두근. 어, 이거. 근데 이거는
음.
제가 삶에서 이게 너무 많은가 봐요.
음.
지금, 어, 그러니까는 모든 어떤 누군가가 주변에서 내 뜻대로 하지 않으면 나는
음.
배신이라.
배신이라고 느끼는 그런 게 생긴 거죠.
네, 네. 그런 면이 있으시죠? 네, 네.
저희 아버지한테도 우리가 캠핑을 가는데, 캠핑을 다 같이 가는데 캠핑을 이제 안 가시겠다고 이번엔 안
음.
음.
갈게 하면
음.
음.
배신감이 들어.
그렇게 생각을 하네요. 그래서 그런 말들을 제가
음.
음.
아빠는 가족을 사랑 안 하, 그러니까 내가 어릴 때부터 어, 아빠하고의 시간이 없지.
음. 음.
어, 나는 그렇게 안 살 거야. 내가 다 가서 먹여드리고 다 해드리겠다는 건데 이거를 거절하시네. 아빠는 마음이 없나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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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하는 거죠.
음.
부모님도 이제 힘드실 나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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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laughs> 되게 어렵게 얘기하세요. 안 가겠다는
음.
어.
얘기를.
<laughs> 어, 네.
음. 그러면 굉장히 화를 내요. 막.
어.
떼쓰는 애기처럼 아이처럼 음. 왜 안 가려고 하냐고. 왜 이 귀한 시간을 안 누리려고 그러냐고 음.
음, 음.
화를 내고 그러면 그래 갈게 또 이렇게 하고 오세요.
근데 혹시 이제 그래도 홈스쿨링을 한 십 년 시키신 게 혹시 지헌 씨처럼 친구 관계에서 아이들이 좀 이 사랑의 배신 이런 거를 경험하게 될까 봐 하는 우려 때문에 좀 그렇게 결정하신 면도 조금 있으세요? 네. 갑자기 훅 들어갔군요. <laughs>
<laughs> 와, 네. 예. 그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십니다. 뭐 왜 홈스쿨링을 하게 됐냐?
음.
그러면 뭐 애가 문제가 있었냐?
음.
좀 어려운 일이 있었냐?
음.
음.
우리는 알죠. 그런 문제는 전혀 없었다는 걸.
음.
네.
근데 우리 마음에 당신들이 좋아하는 그 친구라는 존재를 우리는 선물해주고 싶지 않아요.
음.
음.